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한번 보셨고요. 자, 이번에는 납세 의무자 들어가겠습니다. 납세 의무자, 납세 의무자. 자, 납세 의무자는 거주자라고 나왔죠. 그렇죠?
네.
이것도 이론상에 제일 많이 나옵니다. 어떤 식으로? 거주자는 국내 주소가 있거나 183일 이상의 거소를 둔 경우. 거소라는 건 임시 있는 거죠. 임시. 그렇죠? 됐습니까?
네.
요거는 183일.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365일 잡았을 때 딱 또 이게 하루 지난 거야. 182일이 183일 딱 지나면 반 딱 해봐봐. 그래서 366일 되죠?
네.
그러니까 183일까지 거슬린 것은 무조건 여러분들 납세 의무를 갖고 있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납세의 범위는 국내 원천소득과 국외 두 개 다 무조건 납부하는 겁니다. 국내 주소가 있거나 아니면 국내에서 183일 이상 있었을 경우에는 국내나 국외 원천소득도 다 무조건 납세를 갖습니다. 됐습니까? 자, 비거주자는요. 비거주자는 우리 대한민국 거주하는 게 아니고 비거주자가 아닌 개인은 원내 국내 원천소득은 제한적 있게 국내 것만 합니다. 알겠습니까? 됐어요? 외국 사람들은 우리나라에서 일하면 우리나라에 세금을 내잖아. 그런 식이 마찬가지야. 알겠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과세기간은 일반적으로 1월 1일부터 12월 말일까지 5월 말일까지 하는 거죠. 그렇죠? 거주자 사망은요, 1월 1일부터 사망한 날까지. 출국은 뭐야? 출국 전까지입니다. 출국 전일까지. 요거 잘 알아놓으세요. 요거는요. 됐습니까? 출국한 날이기 때문에 출국한 전날까지 세금을 다 내야 된다는 얘기죠. 과세기간이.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납세지거 일반으로 여러분들 요거는 뭐 한번 그냥 보시면 됩니다. 거주지, 원천 주소지, 그러니까 주소지가 없는 경우에는 거소지로 한다 그랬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 비거주자는 원칙적으로 국내 사업장이 둘 이상인 경우는 주된 국내 사업장에서, 국내 사업장이 없는 경우에는 국내 원천 소득에 발생하는 장소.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그 다음에 납세지의 지정이라고 나왔죠. 납세지의 지정. 국세청장 또는 관할 지방국세청장은 사업소득이 있는 거주자가 사업장 소재지를 납세지로 신청한 경우는 납세지로 따로 지정한다. 납세지의 변경, 뭐 시험 문제 상관없지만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납세지의 변경, 납세지가 변경될 때는 그 변경 날로부터 15일 이내에 납세지 변경 신고를 변경 후에 납세지 관할 세무서에게 신고한다.
원천징수, 거주자, 해당 거주자의 주된 사업장 소재지는 사업장이 없는 경우에는 그 거주자의 주소 또는 거소지로 한다. 비거주자, 해당 비거주자의 주된 사업장, 국내 사업장 소재지, 사업장이 없는 경우에는 비거주자의 거류지 또는 체류지를 우리가 하겠다. 이 얘기까지 뭐냐? 무조건 세금을 걷겠다 이겁니다. 어디 어디 있더라도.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여러분들 이자 소득금액, 배당 수익금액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렇죠? 요것이 다 뭐라고 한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고치세요. 근로소득. 틀린 건 아니야. 왜 똑같이 쓰는 거니까. 연금 수익금액을 연금소득, 기타 수익금액을 기타 소득이라고 합니다. 되셨어요? 자, 그래서 요거를 다 합쳐서 무슨 소득이라고 한다? 요것을 여기가 종합소득이라고 하는 거야. 6가지 합하여 종합소득이라고 한다. 됐습니까?
네.
6가지 소득을 합해서 종합소득이라고 한다. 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그 종합소득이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요겁니다. 요거는 잘 보세요. 요거는 다 나온 거죠, 이렇게. 그죠? 아유. 이걸 뭐라고? 종합소득 금액입니다. 무슨 금액? 종합소득 금액. 위에 거는요,
종합소득.
종합소득입니다.
네.
무슨 소득? 요건 종합소득이야. 됐어요? 종합소득에서 뭘 빼죠? 경비나 이런 것들을 다 공제해 주는 것이 요것이 뭐예요? 소득 금액이에요. 그럼 요 경비 있죠, 요거. 그렇죠? 요거 경비, 그죠? 요거 이런 거 있죠, 그죠? 이런 거는 내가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이 연 5천만 원 벌어. 근로소득으로. 5천만 원 벌면 먹고 자고 쓰고 하는 경우 있죠? 예?
네.
그런 것들을 다 뭐가 되겠습니까?
그것을 경비로 인정해 주는 거야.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종합소득 말고도 근로소득이다 그러면 근로소득 마이너스 근로소득 공제가 근로소득 금액이 되는 거야. 앞으로 소득과 소득 금액은 차이가 커요. 뒤에서 계산할 겁니다. 됐습니까?
네.
그런데 이자와 배당소득은 이 필요경비를 인정하지 않아. 왜 그럴까? 은행에 돈을 잠깐 맡겨놨는데 돈이 붙은 거야 그냥. 그래서 경비가 뭐가 필요해? 그렇죠?
네.
가만히 앉아있는데 내 통장에 찍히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 가운데 있는 필요경비가 인정치 않는 소득이 이자와 배당소득은 필요경비를 인정하지 않는 소득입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됐어요? 그래서 이자소득과 이자소득 금액은 똑같은 말이야. 왠지 아시죠? 필요경비가 없으니까. 됐어요? 배당소득과 배당소득 금액은 똑같아. 이 얘기를 내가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이렇게. 이거야 지금 이거. 됐습니까? 그래서 내가 소득을 갖고 바꾸라고 그랬죠.
네.
그렇죠? 수익 금액을. 그래서 이자소득이나 이자소득 금액이나 배당소득이나 배당소득 금액이나 똑같죠. 왜? 경비가 인정해 주는 게 없으니까. 내가 투자만 했는데 배당 들어왔어. 그거 왜 경비를 인정해 줘? 그렇죠? 이해가십니까?
네.
하지만 다른 소득은 다 경비가 있다. 근데 어떤 건 필요경비라고 하고 어떤 건 근로소득공제, 연금소득공제, 필요경비라고 나왔잖아요. 그렇죠? 필요경비는 퍼센트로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소득공제라고 나온 건 표에 의해서 나오는 거야. 표에 의해서. 이해가십니까? 자, 그래서 그 표를 제가 요거 필요경비는 여기는 사업소득은요. 여기서 다 끝날 거야. 사업소득은 3%입니다. 몇 프로? 3%. 3% 됩니다. 근데 기타 소득은요 60%입니다. 필요경비가. 몇 프로?
60.
됐어요?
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수익금액은 몇 프로? 3% 해주는 거야. 됐습니까? 그 다음에 뭡니까? 기타 소득은 60% 경비해줍니다. 이해갔습니까?
네.
됐어요? 이렇게 가시는 거고, 근로소득공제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근로소득공제는 근로소득공제는 제가 그 종이 한 장짜리 있는데 여기다 표기하려고 지금 갖고 오려고 하니까 근로소득공제는 이겁니다. 제가 종이 한 장짜리 준 거 있었죠? 이게 근로소득 금액. 여러분들 프린트 있어요. 됐습니까? 이게 근로소득공제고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페이지 몇 페이지? 1페이지에 1페이지, 아니 이거 아니고 1페이지가 아니고 2페이지에 요거 있잖아. 그죠? 됐어요?
네.
연금소득은 여기 있잖아. 연금소득공제 표가 하단부에. 되셨나?
예.
연금소득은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네.
자, 이렇게 해서 표가 여기 근로소득 여기 있죠? 근로소득 공제가 요게 여러분들 보시면 요 근로소득 공제가 이거야, 이거. 되셨어요? 요게 되는 거예요, 이거. 그 다음에 연금소득 공제 있죠? 예? 요 연금소득 공제가 요거. 소리가 돼 있네. 됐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가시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게 공제가 이거는 대한민국의 모든 근로소득과 연금소득 똑같은 거야, 다. 이 표에 의해서 하는 거야. 이해갔습니까? 요 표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겁니다. 이해갔습니까? 자, 요건 뭐 나중에 계산할 때 해드릴 거야.
네.
자, 이런 것들을 얘기해 주는 거고. 그래서 여기 아까 여기 얘기했었죠? 여기도 정리 한번 다시 한번 한다면 요 분리과세는 여기 뭐라 그랬죠? 요거 합쳐도 금융소득이라고 그랬죠? 그렇죠?
네.
무슨 소득?
금융소득.
금융소득이라고 그랬죠? 그렇죠?
네.
요거 합쳐서 무슨 소득이라고 그랬죠?
금융소득.
금융소득. 금융소득은 얼마까지?
2천만 원.
예, 금융소득은 2천만 원까지.
분리과세입니다. 됐어요?
네.
합쳐서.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사업소득의 주택임대소득세 이거 있죠?
네.
요거는 안 해도 됩니다. 지금은 여러분들한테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안 해도 됩니다. 틀린 건 아니야. 여러분들한테 시험 볼 때는 해당사항이 없습니다. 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 일용직 근로, 알죠? 일용직. 됐나?
네.
일용직 근로소득. 그렇죠? 일용직은 한도 없이 무조건 분리과세라고 그랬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연금소득은 얼마까지라고 그랬죠? 사적연금 얼마? 1200만 원까지. 얼마?
1200.
예, 사적연금 1200까지. 분리과세라고 그랬죠. 그렇죠?
네.
됐습니까? 자, 요건 연금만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연금소득만. 알겠죠?
네.
일용직은 한도 없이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여기 맨 끝에 기타 소득은,
300만 원.
300만 원까지.
기타 소득은 원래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네.
뭐뭐 있어요? 복권, 당첨금.
기타소득.
그 다음에 기타 소득 금액이 300만원, 300만원까지 분리과세. 됐습니까?
네.
네.
됐죠? 여기에 여러분들 일용직도 복권 당첨하고 또 여기 같이 쓸게요. 여기 일용직 근로소득 한도 없음. 이것도 한도 없음. 그렇죠?
네.
네.
그리고 기타 소득이 다 해서 얼마? 300만원까지 분리과세. 됐습니까?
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 이루어지는 거야. 그래서 종합소득 금액이 나오는 거야.
네.
여기에 인적공제가 여러분들 굉장히 크다고 그랬잖아. 그렇지?
네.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여기 연금보험료가 여기가 공적연금하고 건강보험료야. 알겠습니까? 이런 것도 나중에 또 되어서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는 거야. 이해가셨습니까?
네.
그 다음에 종합소득 과세표준이라고 나온 것이 있죠? 아까 여러분들 그 보여드렸던 거. 요거. 몇 단계? 요거. 8단계 있죠?
예.
예? 종합소득 과세표준이 요걸로 하는 거예요, 요걸로. 이것도 해놔야 돼. 자, 이렇게. 한 장에 다 쓰려니까 좀 벅찬데, 이렇게, 이게 종합소득 과세표준이에요, 이게. 8단계. 됐습니까?
예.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해주시고, 또 하나가 또 있어, 내가. 그 다음에 근로소득공제, 이제 나중에 감면 공제해 주는 게 있습니다. 이해가십니까? 요 감면 공제해 주는 게 근로소득공제 이거야, 이거. 아, 이걸 어떻게 해줄까?
잘 안 보이지만 이런 게 있다라고 보여주는 거야 지금. 됐습니까?
네.
자, 그래서 요것이 여러분들 요것이 감면소득공제입니다. 그래서요? 이런 표에 의해서 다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한 장에다가 쓴다고 하면. 이렇게까지는 디테일하게 안 나오지만 이런 방법으로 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한번 표에 의해서 한번 해드렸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이 요거는 여러분들 한번 볼게요. 다음 중 소득세법상 거주자의 종합소득에 해당하지 않는 거라고 나왔습니다. 자, 잠깐만 풀어보실래겠습니까? 좀 준비 좀 해주고. 잠깐 풀어보세요. 금방 바로 들어갈게요. 자, 할게요. 다음 중 소득법상 거주자의 종합소득에 해당하지 않는 거. 종합소득에 해당하지 않는 거. 우리 종합소득 6가지가 있죠? 뭐뭐 있습니까? 이자. 한번 외우는 거 자꾸 이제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됐습니까? 됐어요?
네.
자, 그렇게 외우셔야 됩니다. 그럼 여기 몇 번이야? 그렇지. 4번은 무슨 소득이야? 무슨 과세야? 분류과세죠. 그렇죠? 분류과세. 이해가십니까?
네.
두 번째 거. 다음 중 소득법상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나왔습니다. 됐습니까? 1번 뭐라고 나왔어요?
소득세
소득세는 과세 대상은 종합소득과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이 있다. 맞지요?
네.
두 번째, 소득법상 납세의무자는 개인으로 거주자와 비거주자로 구분하여 납세 의무의 범위를 정한다. 맞지요?
네.
세 번째, 소득세법은 열거주의 과세 방식이나 이자, 배당, 연금소득 등은 유형별 포괄주의를 선택하고 있다. 맞지요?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종합소득은 원칙적으로 종합과세하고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은 분리과세한다. 아니죠?
네.
분류과세죠. 그렇죠?
네.
답은 4번이고요.
3번 거 다음 중 소득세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첫 번째, 소득세 과세기간은 1월부터 12월 말일까지 원칙으로 하며 사업자의 선택에 의하여 이를 변경할 수 없다. 맞죠?
네.
이건 다 무조건 소득세 1월 1일부터 12월 말일까지야. 두 번째, 사업소득이 있는 거주자의 소득세 납세지는 주소지로 한다. 맞습니다. 그렇죠? 우리 부가세는 원래 다 어디야? 사업장 주소고 소득세는 내가 사는 주소죠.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라고 나왔습니까? 소득세법은 종합과세제도이므로 거주자의 모든 소득을 합산하여 과세한다. 합산하지 않는다 그랬죠?
네.
그래 안 그래요? 자, 소득세법은 뭐가 있습니까? 분류도 있고 분리과세도 있고 다 별도로 다 합니다. 그렇죠? 분류와 분리과세를 해주는 거야. 알겠습니까?
네.
밑에 한번 읽어보시게 되면 뭐라고 나왔어? 소득세법은 종합과세제도와 분류과세제도, 그 다음에 분리과세제도를 통해서 과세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렇죠? 그래 안 그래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분류가 있고 분리가 있잖아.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에 종합소득 안에 있는 건 분리고 종합소득 밖에 있는 건 분류야.
네.
네 번째, 소득세 과세기간은 사업 개시나 폐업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런 거 안 받죠?
네.
부가세는 영향을 받지만 소득세는 무조건 무조건 1월부터 12월 말일까지야. 1월 1일부터. 됐습니까?
네.
그 다음 거 또 보겠습니다. 다음 중 소득세법상 과세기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나왔습니다. 됐습니까? 자, 일반적인 소득의 과세기간은 1월부터 12월 말일까지 1년으로 한다. 맞나요?
네.
맞고요. 두 번째, 거주자가 사망하는 경우에 과세기간은 1월 1일부터 사망한 날까지 한다. 맞지요?
네.
세 번째, 폐업자의 사업소득의 과세기간은 1월 1일부터 언제? 폐업일까지입니까? 사업은 언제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사업 개시일부터 폐업까지야. 무조건 1월 1일이 아니란 말이야. 아, 내가 사업을 5월 1일 날 했으면 5월 1일부터 폐업까지지. 그렇죠? 됐습니까? 근데 소득세는 얄짤 없어. 무조건 1월부터 12월 말일까지야. 네 번째 거, 거주자가 주소 또는 거소를 국외로 이전하여 비거주자가 되는 경우에는 과세기간은 1월 1일부터 출국한 날까지로 한다. 됐습니까? 됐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뭐 맞는 거야? 됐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시면 5번 다음 중 종합소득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됐나요?
네.
뭐라고 나왔습니까? 종합소득세 첫 번째 뭐라고 나왔어요? 거주자란 국내를 거소를 두거나 183일 이상 거소를 둔 개인을 말한다. 맞지요?
네.
두 번째 뭐라고 나왔습니까? 소득세 과세기간은 사업 개시나 폐업에 의하여 영향을 받지 않는다. 맞죠?
네.
됐습니까? 세 번째 거, 이자 배당 및 연금소득을 제외하는 모든 원칙적으로 열거주의 과세 방식을 채택하고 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자, 내가 뭐를 종합소득은 우리 뭐 있다고 그랬어요? 항상 분리과세와 뭡니까? 분류과세로 나누어서 한다 그랬죠?
네.
그래 안 그래요?
네.
자, 우리가 이자와 배당소득에 여러분들 나왔는 것들은 여러분들 요거는 우리가 열거주의 과세 방식을 채택하고 있다. 우리는 요거 뭡니까? 원래 이자와 배당소득, 연금소득은 뭘로? 유형별 포괄주의 원칙이지. 그렇죠?
네.
그러면 열거주의 방식이 아니고 유형별 포괄주의 방식이죠. 그렇죠?
네.
됐습니까?
예.
네 번째, 거주자의 소득세 납세지는 원칙적으로 주소지로 한다. 맞습니까?
네.
6번 거, 다음 소득세법상 납세의무자에 관한 설명이다. 가장 틀린 것은 이라고 나왔습니다. 첫 번째, 외국을 항행하는 선박 또는 항공기 승무원의 경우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이 거주하는 장소 또는 승무원이 근무기간 외에 기간 중 통상 체재하는 장소가 국내에 있을 때는 당해 승무원의 주소는 국내에 있는 것으로 본다. 요거 맞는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됐어요? 다시 한번, 외국을 항행하는 선박 또는 항공기 승무원의 경우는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이 거주하는 장소, 알겠습니까? 또는 승무원의 근무기간 외에 기간 중 통상 체재하는 장소가 국내에 있는 때에는 당해 승무원의 주소는 국내에 있는 것으로 본다. 됐습니까?
네.
두 번째 거, 국내에 거소를 둔 기간은 입국한 날로부터 출국 날까지를 한다. 맞죠?
예.
세 번째 거, 거주자란 국내에 거소를 두거나 183일 이상 거소를 둔 개인을 말한다. 맞지요?
네.
네 번째, 영국의 시민권자가 영국권자의 경우 무조건 비거주자를 본다. 우리 비거주자나 거주자가 아닌 개인을 말한다. 이렇게 나왔죠. 그죠?
예.
됐습니까? 됐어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금융소득거 들어가겠습니다.